인천시는 북중국 텐진을 출발한 천진동방 국제크루즈의 드림호가 29일 인천항 크루즈 터미널에 입항해 북중국발 첫 크루즈 환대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시행과 함께 인천을 방문한 중국 크루즈 관광객 2,600여 명은 이날 오전 7시에 하선해 인천과 서울 일대를 관광한 뒤 텐진으로 복귀합니다. 드림호는 승객 2,270명과 승무원 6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7만 7천 통급 크루즈로 북중국 천진시를 거점으로 2023년 8월부터 일본, 제주 등 동북아 단기 노선을 운항해 왔습니다. 이번 드림호 인천 기항은 올해 5월 인천시가 중국 다롄시와 한 업무 협약뿐만 아니라 텐진을 비롯한 북중국 지역과 접촉하며 이뤄낸 성과입니다. 당초 제주행이 검토되던 이번 텐진발 크루즈 일정을 인천시와 인천관광공사, 인천항만공사와 중국 유관기관 간 긴밀한 협력과 적극적인 유치 마케팅으로 인천행을 성사시켰습니다. 이번 기항으로 인천시 지역 경제 활성화와 크루즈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천시는 인천관광공사와 함께 내항 1 8부두 광장에서 드림호 관광객을 대상으로 크루즈 환대 행사를 개최합니다. 황효진 정무부 시장과 인천관광공사, 관광객 2천여 명이 참여하며 지역 먹거리와 전통 공연, 개화기 의상 체험 제공과 지역 상품 판매 부스 등을 운영합니다. 이후 관광객들은 차이나타운, 신포시장 등 주요 관광지를 방문해 지역 소비에 참여합니다. 인천시는 승무원 600여 명에게도 무료 셔틀 지원으로 송도 관광을 유도함으로써 지역 상권 활성화에도 기여할 예정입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실시한 2019 외래 크루즈 관광객 실태조사에 따르면 크루즈 관광객 1인의 기항지 소비 지출은 약 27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를 토대로 보면 이번 드림호 인천 기항으로 약 7억 원 규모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AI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PPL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